이 윤석열 검찰총장이 말이죠. 법무부 검사징계위원회 2차 심의기일을 앞둔 윤 총장 측이 징계위원회 구성의 편향성과 절차적 하자 등을 주장했습니다. 12일 그 법조계에 따르면 오늘 아침입니다. 윤 총장 측 이완규 변호사는 전날 기자들에게 보낸 그 입장문에서 이렇게 밝혔습니다. 헌법재판소의 가처분 신청에 신속 결정을 요망하는 추가 서면을 제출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지난 4일 법무부 장관 주도로 징계위원회를 구성하도록 한 검사징계법이 위헌이라면서 헌법소원을 내면서 징계위 절차 중단을 요구하는 가처분 신청을 냈는데, 헌재가 윤 총장 측의 가처분 신청을 인용하면 징계위원회는 헌재가 검사징계법의 위헌 여부에 대해 최종 결정을 내릴 때까지 열리지 못하게 되는 겁니다. 이 변호사는 전날 징계위원회 심의에 앞서 사퇴한 위원을 대신해서 정한중 한국외대 법학전문대학원 교수를 새로 밖에서 깜깜이로 있는 사람을 데려와 가지고 위촉한 것은 그건 위법이라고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예정된 위원들이 있고 또 예비위원들도 하게 돼 있는데, 예비위원들을 검사를 하게 돼 있는데 뽑아놨으면은 그걸 뽑으면 되는데 왜 밖으로 뒤돌아가 가지고 엉뚱한 사람을 갖다 전혀 예상치 못한 사람을 저기 가서 끌고 왔느냐 이런 얘기입니다. 네. 예정된 위원이 직무를 수행하지 못하면 미리 정해진 예비위원이 심의에 참여해야 한다는 그게 검사징계법에 있는 대로 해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법을 법대로 지켜라. 법무부가 그 법을 안 지켜야 되겠느냐 이런 얘기죠. 이 변호사는 징계 청구 후에 장관이 새로운 사람을 위원으로 지명하거나 위촉할 수 있다면 불공정한 사람을 자의적으로 위촉할 수 있으므로 공정성을 심각하게 훼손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징계 같은 거 이런 걸 할 때는 더더욱이 위원 선정에 신경을 쓰고 법적 하자가 없는 상황을 대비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이런 데 반해서 법무부는 뭐라고 주장하냐면, 이번 경우는 징계위원회 직무를 수행할 수 없을 때가 아니라 사퇴로 공석이 된 것을 만큼 새 위원을 위촉할 수 있다는 입장입니다. 이게 말도 안 되는 게요. 보십시오.
자, 징계위원이 뭐 5명 있었다 칩시다. 그 예비위원은 2개 돼 있으니까 예비위원 3사람이 있다 칩시다. 그러면은 징계위원이 한 사람이 사퇴를 하면은 이 예비 뭐하러 펌으로 뒀습니까? 예비위원을 중에서 지 마음에 드는 걸 한 사람 정식 위원으로 만들어 놓고 그 중에서 위원장 뽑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가만히 있거라, 가만히 있거라, 저기 말이야, 저 시골에 내 잘하는 사람이 있는데 혼자 머리 굴려가지고, 만약에 제가 그렇다 이겁니다. 만약에 굴려가지고 아, 내가 법무장관이라면 한번 법무장관 한번 돼보겠습니다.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내 저기 말이지, 저기 어디 시골에 어디 뭐 교수 한 사람 있는데 그 사람 괜찮겠다. 사람 시켜가지고 딱 얘기하고 전화해가지고 그 사람은 나하고 코드가 맞으니까 저마가 징계를 시키는데, 야, 알지? 적개심이 강한 놈을 딱 골라가지고 그 오락해 딱 해가지고 데려왔다. 그래가지고 여기다 딱 한 사람을 딱 위원장이다 하면서 갖다 놨을 때 이 위원들은 가만히 있겠습니까? 아니, 이거 어디서 나타난 홍두깨 같은 사람이야 이거. 아, 이게 무슨 사람이, 이 사람이 누구요? 당장 난리 날 거 아닙니까? 아니, 예비위원을 두게 돼 있으면 예비위원 중에서 한 사람을 일단 자기들 맘만 따라 긴급한 상황 같으면 한 사람을 올려서 정식 회원으로 만들고 5명을 성원시켜서 이 중에서 자기가 뽑고 싶은 1, 2, 3, 4가 있잖아요. 한 사람 뽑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아, 도대체 이해가 안 됩니다. 아, 법무부는 이런 경우에 징계위원이 직무를 수행할 수 없을 때가 아니라 사퇴로 공석이 있어요. 아, 사퇴했으면 더더욱이 그렇죠. 며칠 안 남았는데 어디 부랴부랴 부랴부랴 가가지고 어디 가서 시골에서 어디서 뭐 촌에서 어디서 데려온다? 어디 저 구석에 있는 사람 데려온다? 전혀 예상의 사람. 그래서 그 이완규 변호사는 전날 심재철 법무부 검찰국장 회피 시점에 대해서도 재차 문제 제기했습니다. 신 국장은 전날 기피 의결에 참여한 뒤에 스스로 심의를 회피해가지고 꼼수 논란이 일었습니다. 이거 이런 법이 없습니다. 검사가 돼가지고 말이죠. 같은 검사, 검찰총장을 가는데 회의에는 의결 정족수, 회의는 성원이 되도록 내가 참가해놓고 실제로는 살짝 빼버리는 것.
회의 구성이 되게끔 해놓고 살짝 빼버리는 거. 이걸 어떻게 봐야 됩니까? 이걸. 의결 정족수를 채우기 위해서 회피 시기를 늦췄다는 거 아닙니까? 이 변호사는 위원회가 심의원을 직권으로 증인으로 채택했는데 이는 예정돼 있던 것으로 보입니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회피를 예정하고 있는 사람이 심의기일에 출석해서 기피 의결에 참여한 것 자체가 공정성에 반한다고 지적을 했습니다. 그러면 뭐 기피 의결권 의결에 하는 위원 하나 놔두고, 그리고 싹 빠지는 위원 놔두고 대타 위원 놔두고 뭐 복잡합니다. 네. 위원회 측은 신국장 회피에 문제가 없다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지만 어느 누구한테 물어보십시오. 네. 네. 검찰총장, 검찰의 수장을 징계하는데 그것도 부당한 징계를 하는데 이 검사란 사람이 그게 옳은 짓을 했다고 누가 얘기합니까? 네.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